1979년 2월 전쟁은 예고 없이 시작됐다. 중국과 베트남 두 이웃국가가 맞붙은 충돌. 하지만 지금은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다. 이 영상은 잊힌 전쟁, 1979년 중월 국경 전쟁의 시작과 끝을 이야기합니다. 베트남 전쟁 당시 중국은 북베트남을 지원한 혈맹이었습니다. 하지만 1975년 베트남이 통일되자 상황은 바뀝니다. 베트남은 소련과 가까워지고 중국은 캄보디아의 크메르 루주를 지지하는 반면 베트남은 크메르 정권을 무력으로 축출합니다. 이때부터 중국과 베트남은 사회주의 내부의 적으로 갈라섭니다. 1979년 2월 17일 새벽 중국군 20만 명이 베트남 북부 국경지대를 넘습니다. 전격적인 기습 침공. 목표는 베트남을 교훈 삼게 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군은 중월 전쟁 중 게릴라전의 달인다운 대응으로 지형을 활용한 방어에 나섭니다. 중국은 랑선, 카오방, 라오카이 등 국경 도시들을 일시 점령하지만 베트남군의 치열한 저항과 보급선 차단으로 중국군은 점차 밀리게 됩니다. 약 3주간의 전투 끝에 중국은 목적을 달성했다며 자진 철수하지만 실제로는 큰 피해를 입고 물러났습니다. 전쟁은 끝났지만 국경 긴장은 수년간 이어졌습니다. 베트남과 중국은 외교 단절 상태로 접어들고 양국 국민 간의 감정도 깊이 악화됩니다. 베트남에서는 이 전쟁이 국가 안보의 전환점이 되었고 중국에게는 실패한 징벌전으로 남았습니다. 이 전쟁은 냉전시대 사회주의 형제국 간의 충돌이라는 점에서 역사적으로 매우 독특합니다. 하지만 오늘날 그 누구도 이 전쟁을 깊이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왜 이 전쟁을 잊었을까요? 당신이 생각하는 전쟁의 기억은 어떤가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의견을 들려주세요.